프랑스군은 6,000명의 사상자가 생기고 만여 명이 포로가 됐으며 베트민군도 8,000명이 전사하고 부상자가 1만여 명에 이르렀습니다. 이 당시 참전했던 프랑스의 공수부대 대대장 마르셀 비제아 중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사냥총과 같은 치졸한 무기를 갖고 전투를 시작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분대에서 중대로, 연대로, 마지막에는 완전한 사단으로 성장해 가는 것을 보았다. 이 인내심 강한 병사들은 운동화에 밥 한 공기만으로 하루에 50km를 행군했다. 이처럼 뛰어난 보병이었기 때문에 디엔비엔푸에서 우리를 패배의 수렁으로 몰고 간 것이었다. 적장도 그들의 투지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코끼리 창자를 터뜨린 메뚜기 정신을 보여준 베트남의 디엔비엔푸 전투를 여러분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코끼리와 메뚜기, 누가 이길까요? 이 무모한 싸움, 메뚜기가 이깁니다. 어떻게 하면 메뚜기가 코끼리를 이기는지 오늘 제 강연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엔비엔푸 전투는요, 1차 인도차이나 전쟁 중 가장 중요한 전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차 인도차이나 전쟁이 있으면 2차 인도차이나 전쟁이 있겠죠. 1차 인도차이나 전쟁은 베트남 독립 과정에서 베트남이 프랑스와 벌인 전쟁을 1차 인도차이나 전쟁이라고 그러고요. 2차 인도차이나 전쟁은 1차 인도차이나 전쟁 이후에 베트남의 통일 과정에서 미국과 벌인 전쟁을 2차 인도차이나 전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선보일 이 디엔비엔푸 전투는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릴라전의 신화. 게릴라전은 유격전이죠. 사전적인 용어는 이렇습니다. 적이 점령 지배하고 있는 지역에서 정규군이 아닌 주민 등이 주력을 이룬 집단이 일반적으로 열세한 장비를 가지고 기습이라든지 습격 등을 감행하는 전투 형태다. 다시 말해서 기습, 습격이 주요한 전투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히트앤드런이죠. 이 게릴라 전투를 잘 보여주고 있는 호치민의 말이 있습니다. 지금 메뚜기와 코끼리가 힘을 겨루고 있다. 하지만 내일이면 코끼리의 창자가 터질 것이다. 코끼리 한 마리하고 메뚜기 한 마리가 싸우면 당연히 코끼리가 이깁니다. 메뚜기 100마리와 코끼리가 싸워도 당연히 코끼리가 이기겠죠. 어떻게 하면 이 메뚜기가 코끼리를 이길 수 있을까요? 다른 전략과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수많은 메뚜기들이 코끼리의 가죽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코끼리의 눈과 코끼리 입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 입속으로 들어가서 코끼리 창자를 터트려야지만 메뚜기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메뚜기 정신을 잘 보여주는 전쟁이 오늘 여러분한테 제가 들려드릴 1차 인도차이나 전쟁이고요. 디엔비엔푸 전투입니다. 그러면 이 디엔비엔푸 전투는 왜 일어났는지 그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서 1946년 초에 프랑스령 인도차이나를 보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인도차이나 반도가 프랑스의 식민지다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1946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한참 뒤에도 프랑스는 이 인도차이나 반도를 계속 식민지 지배하고자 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은 프랑스의 식민 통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호치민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기 시작하죠. 1941년 베트남 독립연맹 베트민을 결성합니다. 그리고 1945년 공화국 정부 수립을 선언하는데요. 이 호치민을 중심으로 똘똘 뭉쳤던 베트남 국민들은 베트남 북부 지역에서 게릴라 활동을 지속시키면서 프랑스 군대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디엔비엔푸 위치를 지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엔비엔푸에다가 프랑스는 요새를 구축했습니다. 하노이에서 300km 떨어진 곳이고요. 라오스 국경에서 16km 정도 떨어진 디엔비엔푸, 해발 2000m가 넘는 고지에 해당합니다. 이 산악지대에 프랑스는 왜 요새를 구축했을까요? 당시 인도차이나 주둔 사령관 나바르 사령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각종 물자를 지원받는 호치민 루트의 길목을 장악하고 기다리면 베트민 부대가 몰려올 것이다. 이때 프랑스의 우수한 장비와 화력을 이용해 적군을 섬멸하면 전세가 확 달라질 것이다. 다시 말해서 라오스로부터 들어오는 게릴라들의 보급 통로를 끊어버리겠다라는 게 그의 첫 번째 목적이고요. 디엔비엔푸로 게릴라들을 유인해서 한꺼번에 섬멸하겠다라는 게 두 번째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바르 장군과 프랑스 군대에 대응해서 호치민과 오늘 디엔비엔푸 전투의 주인공 보응우옌 잡은 어떤 작전을 세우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게릴라전입니다. 이 게릴라전을 진두지휘했던 보응우옌잡 장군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인민군 육군 대장인데요. 그의 생몰 연대를 한번 살펴봐 주시겠습니까? 1911년에서 2013년까지 생존했던 인물입니다. 자그마치 우리나라 나이로 103살까지 살았던 인물이죠. 프랑스, 미국, 그리고 중국 군대를 격파했던, 베트남 군대에 패배했던, 미국 언론에서조차 21세기 최고의 명장으로 꼽았던 인물이 이 지압 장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압 장군은 역사교사 출신이에요. 그리고 언론인 경력까지 가지고 있죠. 역사교사 출신이었던 지압 장군이 중국에서 호치민을 만나가지고 이런 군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때 이 지압 장군의 지압이란 말은 방패라는 뜻입니다. 아버지가 지압이란 이름을 지어주면서 외세와 맞서 싸워라, 외세를 막아내라 라는 의미에서 방패라는 뜻의 지압이란 이름을 붙여두었다고 합니다. 이 지압 장군은 중남미의 체 게바라, 그리고 중국의 마오쩌둥과 더불어서 게릴라전의 3대 전략가로 세계에서 평가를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최초라는 타이틀을 굉장히 많이 달았던 인물이죠. 최초의 베트남 대장, 최초의 총사령관, 베트남 최장수 국방부 장관, 베트남 최장수 정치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압 장군의 인생 철학은 무엇일까요? 이공위상입니다. 이공위상. 나보다 먼저 공공의 가치를 생각한다. 이런 철학을 가졌던 지압 장군의 디엔비엔푸 전투를 승리하게 만들었던 그 작전, 삼불 작전입니다. 삼불 작전은 이런 내용이죠. 적이 원하는 시간에, 적이 좋아하는 장소에서, 적이 예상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싸우지 않는다. 그러면 삼불 작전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이 원하는 시간에 싸우지 않는다. 적이 원하는 시간은 낮일까요? 밤일까요? 낮일 가능성이 더 많죠. 그러면 밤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야간에 산을 넘어서 포를 이동시키고 있는 베트민군을 보고 있는데요. 야간에 산을 넘어서 포를 이동시킨다. 정말 대단하고 기발한 작전 아닙니까? 그만큼 리스크가 따른다는 거겠죠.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산 경사면에 세워져 있던 이 대포가 막 굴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르고 있던 베트남 병사들을 덮치려고 했었죠. 이때 베트남 병사 한 명이 굴러내려오는 그 포의 바퀴에다가 자신의 몸을 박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대포를 저지시키면서 수많은 동료와 전우들을 살려냈죠. 그는 거기에서 장렬히 산화했습니다. 두 번째, 적이 좋아하는 장소에서 싸우지 않는답니다. 적이 좋아하는 장소, 어떤 장소일까요? 평지라든지 밀림이 우거져 있는 곳을 피하고 싶었을 겁니다. 구찌 터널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구찌 터널은 2차 인도차이나 전쟁에서 베트콩들이 파놓았던 터널이죠. 구찌 지방에 있던 터널이라 그래서 구찌 터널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명품 터널 아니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몸집이 큰 사람들은 감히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좁고 낮게 팠던 터널인데요. 이렇게 땅굴을 파거나 밀림이 우거진 숲을 이용해 가지고 많은 전투들을 벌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적이 예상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싸우지 않는다. 지금 여러분들은 카추샤 로켓을 보고 있는데요. 이 카추샤 로켓은 스탈린의 오르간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켓이 발사될 때 오르간 비슷한 소리가 난다고 해서 이런 별칭이 붙여졌습니다.
굉장히 포신이 길죠. 이 로켓을 해발 2000m가 넘는 디엔비엔푸로 옮긴다. 감히 프랑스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프랑스는 당연히 이 베트민 군대와 싸우면은 보병전이라든지 육박전 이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포격전이 시작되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옮긴 것은 이 카투샤 로켓뿐만 아니죠. 박격포라든지 대공포라든지 곡사포라든지 기관총 이런 모든 장비들을 해발 2000m 고지까지 옮겼다는 겁니다. 이때 그들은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옮기죠. 꼬렌, 힘내라. 산은 엄청나다. 우리 힘은 더 엄청나다. 계곡은 깊다. 우리의 분노는 더 깊다. 해 뜨기 전에 대포를 산으로 끌자. 게릴라전의 숨은 주역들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자전거를 이용해서 먹을 식량을 전장으로 나르고 있는 베트남 농민들을 보고 있는데요. 이 베트남 농민들이 전쟁 과정에서 모든 전쟁 물자 수송을 담당했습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자전거 부대의 보급 작전이 시작된 거죠. 하노이에서 디엔비엔푸까지는 수백 킬로미터가 걸리는데요. 이들이 하노이에서 출발했을 때는 20kg이 조금 넘는 식량을 자전거에 싣고 출발합니다. 근데 며칠이 지나서 디엔비엔푸에 도착했을 때는 2kg 정도밖에 남지 않았죠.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행군하면서 양식으로 다 썼던 겁니다. 이렇게 무모한 보급작전을 이들은 목숨을 걸고 했다는 거죠. 그 2kg의 식량은 베트남 병사 한 명이 3, 4일치 정도밖에 먹을 식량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수송작전을 베트남 농민들이 해냈습니다. 그리고요, 이 디엔비엔푸 산악지대로 포를 옮기기 위해서는 길이 닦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화포를 옮기기 위해서 국민 합동으로 길을 닦고 있는 모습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듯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자전거 2만여 대와 26만 명이 동원되어서 700km에 걸쳐 군수물자를 수송하는 대작전이 펼쳐졌습니다. 지금 디엔비엔푸에서는 이런 승전 기념상이 놓여져 있는데요. 이 승전 기념상 잠시 보겠습니다. 왼쪽에 어린 소녀가 꽃을 들고 있죠. 이 소녀가 베트남의 소수부족, 타이 부족의 소녀입니다. 이 타이족 여성들이 당시 당나귀로 식량을 많이 운반을 했는데요. 이들에 대한 고마움과 존경을 밀랍 인형을 만들어서 디엔비엔푸 박물관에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전쟁은 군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온 국민이 함께 하는 것이라는 것을 베트남 국민들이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베트남 국민들은 이것을 베트남 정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베트남 정신으로 코끼리가 쓰러졌습니다. 프랑스 요새를 향해 포격을 가하는 베트민 포병 부대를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데요. 이 포격으로 인해 가지고 1시간 만에 프랑스군 500명이 전사했습니다. 그리고 디엔비엔푸 요새에 있는 프랑스 군대의 활주로도 포격을 당해 가지고 비행기가 뜨고 내릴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낙하산 부대를 이용해서 프랑스군은 공수보급 작전을 시도했으나 결국 이것마저 실패해버렸습니다. 1954년 5월 마침내 프랑스군이 항복을 했습니다. 당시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10,000명 정도의 프랑스군 포로가 잡혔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은 포로 수용소로 가고 있는 프랑스군을 보고 있습니다. 당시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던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살아남았던 소수의 병력은 베트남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철수하게 되었다는 거죠. 이때 호치민이 프랑스 장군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한 명 죽일 때 당신들은 우리를 10명 죽일 것이다. 하지만 먼저 지치는 쪽은 당신들이 될 것이다. 프랑스군은 6,000명의 사상자가 생기고 10,000여 명이 포로가 됐으며 베트민군도 8,000명이 전사하고 부상자가 1만여 명에 이르렀습니다. 이 당시 참전했던 프랑스의 공수부대 대대장 마르셀 비제아 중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사냥총과 같은 치졸한 무기를 갖고 전투를 시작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분대에서 중대로, 연대로, 마지막에는 완전한 사단으로 성장해 가는 것을 보았다. 이 인내심 강한 병사들은 운동화에 밥 한 공기만으로 하루에 50km를 행군했다. 이처럼 뛰어난 보병이었기 때문에 디엔비엔푸에서 우리를 패배의 수렁으로 몰고 간 것이었다. 적장도 그들의 투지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100여 년간의 프랑스의 인도차이나 지배에 종지부를 찍었던 전투가 디엔비엔푸 전투였습니다. 약자였던 베트남의 승리 비결은 완전히 다른 창조적인 전략을 구사했기 때문인데요. 그 전략, 그 전술이 게릴라 전술이었습니다. 코끼리를 쓰러뜨린 힘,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메뚜기 정신. 이 메뚜기 정신을 잘 보여주는 인터뷰가 있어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960년대 지압 장군이 그가 무찔렀던 프랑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힘의 원천은 도덕성과 인민의 지지에서 나온다. 인민의 마음만 단결시킬 수 있다면 소국이 대국을 이길 수 있다.
소국이 대국을 이길 수 있는 정신, 이게 메뚜기 정신이라는 거죠. 이 메뚜기 정신이 베트남이 위기에서 나라를 구했던 그 정신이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정신은 무엇일까요?